자, 선생님, 크라운 한 어금니에서 구취가 나면 이 차 충치일까요? 이 차 충치라면 임플란트를 또 반드시 해야 하나요?
구취가 날 수 있습니다. 이물질이 끼어 있거나 냄새 난다고 이차 충치라고 얘기하기 결론을 딱 내릴 수는 없고, 간단하게 가면 뭐 중간 정도로 뭐 신경치료 해야 될 수도 있고 심하면 빼야 될 수도 있고, 이거는 또 복불복이죠.
아, 네. 아, 네.
너무 겁먹고 미리 짐작하실 필요는 없고요. 한번 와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밝은 밝은 치과입니다.
자기 고집대로 하고 싶은 환자도 혹시 막 있나요? 그, 아, 이건 크라운 가야 된다 했는데 난 끝까지 난 레진 할래.
음, 음, 많이 계신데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이건 뭐 경제적인 부분하고도 좀 연관돼 가지고 부담이 되시니까 또 그럴 수도 있고, 내가 이쪽 이런 치료 받을 때는 이제 요런 요런 걸 했는데 왜 이번에는 요런 거 비슷하다고 느꼈는데 왜 치료가 좀 더 강하고 강하, 과하냐.
아, 네. 음, 네. 아,
뭐 그런데 이제 변명을 하자면 그때는 젊으셨고.
아.